안녕하십니까, 짱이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부로 세 번째 교재, 두 번째 교재의 오타를 좀 수정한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이 개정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오타가 발생해서 여러분들께 어느 부분에서 오타가 나왔는지 알려드리려고 한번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교재 보시면은 백사십칠 페이지가 있습니다. 백팔십, 백사십칠 페이지인데 제 짱이야 카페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저기 초, 초기 화면이잖아요. 초기 화면에서 어, 여기 쭉 보시면은 여기에 세 번째 교재 구매하신 분 인증샷 올리신 우수 멤버 해드리는 거하고 세 번째 교재 풀이 과정을, 아니, 뭐 풀이 과정이라기보다 세 번째 교재 구매하시는 사이트 반석기술 사이트가 있고요. 기존에 지금은 이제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모든 도서 판매하는 곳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 글 보이, 보기 이런 거보다 저희 짱이야 교재, 짱이야 카페에 요 컴퓨터에서 봤을 때 쭉 내려가 보시, 보시면은 현재 과년도 풀이가 쭉 있고요. 과년도 풀이도 갖다 올려놨습니다. 그거 말고도 우수 멤버가 되시면 볼 수 있는 첫 번째 교재, 두 번째 교재, 세 번째 교재가 있는데 이 세 번째 교재의 중요 알림 사항에 보시면 정오표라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 정오표에 가시면 백사십칠 페이지 교재에 지금 이 왼쪽에 피디에프 파일은 제가 교재를 수정해 놓은 겁니다. 지금 여기 디 십, 요 디 십 자리에 그냥 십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교재, 교재에 십이라고 써 있는데 디 십으로 바꿔 주셔야 되고요. 이 설정 값을 만들어 놨는데 타이머 값에다 넣지 않고 그냥 테스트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 십을 바꿔 주시라고 종이, 정오표에 보시면은 자, 백사십칠 페이지 맨 하단에 십이라고 써져 있는데 디 십 요 표시 나, 나온 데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백오십 페이지에 보시면 백오십 페이지 그림이 좀 잘렸어요. 그래서 백오십 페이지 그림이 요로 여기서부터 쭉 잘렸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래가지고 맨 밑에 하단에 비접점 표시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요 엠 십오, 엠 이십일, 엠 삼십오가 희미하게 조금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시는 거 충분히 알아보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백일 페이지에 보시면 티 사의 펄스가 있는데 여기 교재에 티 삼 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교재 지금 보시면 이제 이백일 페이지죠. 이백일 페이지를 가시면 교재가 여러분들 산 건 흑백인데 제 파일은 칼라니까 칼라로 되어 있습니다. 교재 요 자리가 티 삼으로 되어 있습니다. 티 사로 고쳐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백삼 페이지, 이백삼 페이지 피엘에이는 피엘비는 해야 되는데 여기가 똑같이 피엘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렇게 네 가지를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에 지금, 어, 카페에서 보시면 정오표에 이 네 개의 내용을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저, 내용을 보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교재도 여기 두 번째 교재처럼 파일 자료가 있습니다. 책을 구매하신 분들 구월 십육일부로 제가 마지막으로 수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 구월 십육일이 아니네요. 구월 이십삼일부로 수정을 해놨습니다. 학원에서, 아, 수도직업학교에서 강의를 하는 중에 오타가 계속 발견이 되어서 마지막으로 수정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운 받으셔서 마지막 버전으로 다운 받아서 쓰시면 아까 그 오타난 것들의 수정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레더도는 요 엑스지더블유엑스 파일이 있으니까 받아서 쓰시면 바로 똑같이 되-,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교재 지금까지는 이제 제가 강의를 하고 나니까 한 네 개 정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또 이제 책을 구매하셔서 보신 분들이 또 오타가 있, 있는 것을 발견하시면 서슴지 말고 카페에 글을 남겨주시면 계속 오타를 수정해서 반영을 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